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또 엔케이예총 김영남 회장님 모시고 그 한국에 와서 음악인으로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북한 음악하고 한국 음악이 좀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음악을 가지고 적응한다는 것이 또 어떤 불편함이 있는지 뭐 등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좀 더, 예.
제가 그 항상 주성하티비 게스트 출연하면서 제가 네 번 이상 넘긴 분이 없었던 것 같은데 어, 말씀 잘 하시니까 오늘 한 여섯 번에 걸쳐서 이렇게 이야기 듣게 되는데, 그 북에서 선전대 대상까지 하셨지 않습니까?
음,
그 스물다섯 명이면 그 젊은 청년 그 에이스들 아닙니까?
예.
그 도에서 제일 무용도 제일 잘하는 애들 뭐 이런 거느리고 예술단 하다가 오셨어요.
그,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또 그때는 지금은 뭐 탈북 예술단 예술인들 많지만 그때는 예술하는 사람도 없었지 않습니까? 탈북민들 속에서.
예.
그리고 왔는데 어, 처음에 음악을 해가지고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 혹시 하셨나요?
안, 안 했어요. 제일 처음엔 안 하고, 이게 뭐 이제, 어, 처음에 와서 그냥 뭐 아무 일이나 해도 여기는 이제 밥 먹고 살 수가 있고, 일단 첩별 그 자유가 있으니까.
안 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내가 뭐 막 노동을 하고 아무렇게 해줘도 여기서는 자기가 이제 일한 것만큼 받을 수가 있잖아요.
예. 네.
거기서 좀 감사했고요. 그리고 처음에 음악 하는 생각을 안 했었어요. 그래서 원래 좀 피아노를 좀 제가 좀 했었으니까, 어, 피아노 조율을 배워서, 어, 피아노 무슨 그 상가 같은 거 좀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음. 저희 비아, 피아노를 수리해서 파는 상가.
어, 그래요. 예.
예.
그래가지고 피아노 조율 학원을 좀 다녔고요.
예.
제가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 낙원 상가에 있는 이제 피아노 그 상가에 또 이제 취직을 합니다.
예.
어, 예, 조율사로, 어, 조율사로 하면서 또 뭐 피아노도 팔고 이제 되는데, 처음에는 이제 조율만 하면서 이제 거기서 노하우를 좀 익혀야 되겠다 해가지고 갔는데, 제가 거기서 오 개월 있었는데 제가 가장 안 해요.
아, 조율사로. 예, 예, 예. 예. 예.
그 사 인 가장인데 도무지 그 생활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그 친구들 이제 그 월급 보니까.
아, 조율만 해서는 먹고 살 수가 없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그때 보니까 같이 저녁 때는 이제 식사도 하고 그러는데 어떤 데는 이제 그 백오, 백만 원 주고 그다음에 자기네 조율로 해가지고 좀 알바로 해가지고 해서 하게 되면 그런 데 가서 또 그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보통 평균 월급이 이제 백만 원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때 조율사가, 예, 예,
조율사가. 그래서 이거 도무지 그거 가지고는 그 생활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한 오 개월 정도 하고 이제 그만뒀는데, 그 가면서 좀 고민을 하면서 좀 방황, 방황하는 길을 좀, 어, 한, 한 두 달 정도 있었나요?
예.
그래서 컴퓨터 학원 좀 다니면서 컴퓨터 좀 배우고 있었는데 한번 악기 상가에 한번 가자 그래서 친구가 악기 상가 가서 그 아코디언 그 상가가 있대요.
예. 예.
그래서 거기 한번 가서 이제 아코디언 보니까 아코디언 뭐 그냥 쫙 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아코디언 너무 비싸요. 천만 원짜리 있고 뭐 오백만 원짜리 있고 있는데 그래서 한번 그 사장님한테 이거 한번 좀 연주해도 되나 그랬더니 아 괜찮다는 거예요.
음. 해봐도 되냐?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했던 그 손 좀 화음 이렇게 짚으니까 그 한참 신기하게 쳐다보는 거예요.
예. 음. 예.
저를.
예.
아, 그랬더니 아 이거 선생님 갑자기 나보고 선생님이라고 그러는 선생님 아 이거 저 이거 하게 되면 그 저 아코디언 배 가르치면 돈도 되고 참 그 훌륭하신 것 같다고 그치 그러는 게 그래서 아이 무슨 아코디언 뭐 배워가지고 무슨 가르쳐가지고 무슨 돈이 됩니까?
예. 예. 예.
그랬죠. 그러니까 아 자신 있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아코디언, 아코디언 가지고 돈 벌 수 있다.
어, 돈 벌 수 있다.
예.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 저 책 한번 보라는 게 그래서 가서 책 한번 이렇게 보니까 아, 교본이 딱 한 권 있는데 북한의 그 한 육십 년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육십 년대 수준.
수준 정도밖에.
예.
근데 저는 조금 제가 좀 운이, 그 운이 좀 좋은 게 운이, 운이 좋다는 거는 북한에서 제가 작곡을 공부했잖아요. 근데 피아노 했죠.
예.
아코디언 했죠. 이게 작곡 공부를 했으니까 이 편곡 같은 것도 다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책을 딱 보니까 이 책이 너무 이제 그 수준이, 이거, 아, 그래서 대한민국은 다 발전했는데 <laughs> 아코디언을 발전, 어, 이거밖에 안 되나 좀 우아했었어요, 제가.
예. 예. 어, 이 수준밖에 안 되나? 뭐, 어. 예, 예.
이제 그런 내용이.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이제 뭐 피아노 선생님들은 많잖아요.
그렇죠. 피아노.
잘 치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나는 대신 아코디언 가지고 아코디언을 내가 편곡할 수 있는, 그거 이제 그걸 제가 좀 깨닫게 됐어요.
예. 음.
그래서 내가 이거, 이 길을 내가 좀 개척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아코디언 이제 편곡도 하고 학생들 가르치게 됐죠.
예. 근데 아코디언 배우겠다는 사람 애들이 있나요?
네, 근데 제일 처음에, 어, 교회, 그러니까 학원, 아코디언 학원이 몇 개, 몇 개 있긴 있었어요, 제가.
예. 아, 있긴 있었어요.
어, 있긴 있었는데, 막 활성은 안 됐는데, 그래서 그 가서 보니까 찾아가 봤죠.
예.
그러니까 보니까 뭐, 뭐 이렇게 두루두루 있는데, 또 거기 또 아코디언 하는 사람을 통해서 또 사람 이거 연결이 되고, 같이 밥 먹는 속에, 같이 밥 먹는데 저쪽에 오카리나 한 분들이 계시는데, 그 이게 남한 분이 나를 막 자랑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이분이 지금 왼손 하는, 왼손, 여기 분들은 이제 건반은 되는데 왼손은 잘 안 되잖아요.
예.
그 왼손은 완전히 이건 천재라는 거예요. 이분이 소개라는 거는. 실제로 그건 아닌데.
예.
자기는 신기하니까, 소개를 하니까 이분이, 그다음에 저 대치동 쪽에 있잖아요.
예.
그분의, 아, 거기 세 사람 좀 내가 모아주니까 아코디언 한번 가르쳐 보라고.
예.
그래서 뭐 한 십만 원씩 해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돈보다는.
대치동 강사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laughs> 그렇지, 교회에서.
<laughs> 예.
근데 그때는 이제 유튜브가 없었는데 그, 그 중에 이제 한 사람이 이제 캠코더 가지고 찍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거 찍어서 자기가 이제 좀 올리기도 하고 이제 그런 그 취미 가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올렸는데 그거 보고 이게 뮤직필드라고 음악 그 교육 사이트.
음. 예.
그 우리나라에서 지금 큰 음악 교육 사이트가 있어요. 그, 거기 이제, 예, 거기 이제 거기서 나를 이제 그 캐스팅이라고 나요?
뮤직필 그 제일 큰 사이트. 예. 아, 그 올린 영상 보고 전화 따와서 예.
영상하고 전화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화, 전화 오는데 뭐 어디를 뭐 계약을 하자 뭐 어쩌고 이렇게 되는데 그 신림동에 있었는데 가서 이제 어떤 사람은 또 나보고 거기 세 명 가르치는 중에 어떤 분은 난 또 매니저 해가지고 가서 거기 하지 말라는 둥 뭐, 뭐, 난 처음에 경험이 없었어요.
예. 예.
근데 전 돈, 돈보다는 그래도 찾아가는 게 감사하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뭐 두루두루 해가지고 처음에 좀 하다 그랬다 뭐 하여튼 좀 많이 흔들리기도 했었는데 나중에 그래도 제가 했는데 그래서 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까지 했는데 칠십육 강의를 일주일 동안에 칠십육 강의를 만들었어요, 제가.
예. 어, 뭐 노래를 그 이, 이 노래는 아코디언으로 어떻게 연주한다 이런 거 연주법을 아,
어, 그 연주한다고 칠십육 강의를 했는데 제일 처음에 제가 남한의 음악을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교과서, 그 다음에 저거 그 문고라든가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한 육십 년대 수준밖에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예. 음. 근데 바이올린 아 저 저 아코디언 책은 다 사서 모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제 아코디언 교본 아까 육십 년대 거지만은 그 해지만은 그 곡을 발전시키면 되잖아요.
예. 근데 교본이 우리나라에 몇 개나 있었습니까?
수준이 낮으니까 하나.
딱 그 육십 년대 수준 하나밖에 없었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 그 곡을 갖다가 내가 이거 수준이 좀 낮으니까 좀 발전시키면 되잖아요.
아, 예. 예. 북한 북한에서 배운 거 가지고 예.
하여튼 그런, 그렇죠. 그러니까 전문성을 여기다가 주입을 하는 거죠.
예. 좀 작곡도 하시고 편곡도 하시니까 예.
어, 편곡 다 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이제 초, 초기에 이제 말씀드린 거는 내가 운이 좋았다. 왜냐하면 그 삼박자가 맞아야 되잖아요.
예. 음.
그래서 그거 곡들을 수집을 해가지고 또 지인들 통해서 어떤 곡이 저 아코디언 곡이 좋은가 해가지고 해가지고 그걸 이제 육십, 칠십육 강의를 일주일 동안 만들어가지고 그다음에 손 한 이십 년 동안 아코디언 안 쳤지 않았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한 두 달 치니까 제, 제 모습이 오는 거예요. 그다음부터 가서 이제 뮤직풀도 가서 이제 강의 시작하는데 내가 북한식으로 치다 보니까 좀 좀, 어, 전문성은 있지만 좀 감정이 좀 안 맞아가지고 어, 좀 우리 남한 사람들도 이건 북한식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을 수 있지 않겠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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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에 북한식이면 그 막 전투적이잖아요.
좀 전투적이고 좀 씩씩하고 좀 딱딱하고, 어, 좀 그렇게 했는데, 근데 그거, 근데 계속 가면서 계속 업시키잖아요.
<laughs> 예. 선, 선, 선동 선동에 강하고 예.
그다음에 뭐, 이거 첫 번째 거 칠십육 강의 만들고 또 이번에는 뭐 트로트만, 그다음에 이번에는 뭐 클래식만 이렇게 써야 되는데 계속 up을 시키면서 내 음악이 계속 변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왜냐면 나만 음악을 내가 알게 되니까.
예. 예. 흡수하니까.
어, 흡수해서 이것을 우리가 생활하는 과정이 음악이 계속 발전하니까 그래서 내가 어, 남한 음악을 완전히 이해하는데 한 십 년 걸린 것 같아요.
예. 음. 아, 십 년. 예.
어, 십 년 걸렸는데 그 앞선에서 그 처음에 저 영상 만든 거는 막 좀, 좀 미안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 이 선구자의 말씀이 북한에서 예술하고 왔으면 한국에서 한 십 년 동안 음악하고 그다음에 나오는 게 여기 사람들한테 이렇게 좀 잘 믹스가 되고 북한에서 오자마자 예술을 했, 했으니까 한다 그러면 십 년은 여기 사람들이 귀에 거슬린다 뭐 그런 말씀이지.
그러나, 어, 그렇죠. 그렇게 됐죠. 어, 그렇게, 그런 말씀.
예.
예. 그래서 그랬고, 지금은 완전히 이해했고, 지금은 내 음악을, 아코디언 음악도 좋아하고, 그리고 제가 편곡한 거는 그 편곡한 거를 남한식으로 연주하면 되잖아요.
이질감이 있다. 예. 예.
어. 그러니까 지금 문제는 뭐냐면 교본을 만들고 연주곡집을 만들어도 북한식으로 연주하냐, 남한식으로 연주하냐, 완전히 맛이 달라지는 거예요.
음. 음. 교본 지금 한 몇 개,
상이. 교본은, 교본 하나 만들었고, 그건 지금 제가 재판을 계속하는 게 한, 한 여섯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가장 바이블적인 아코디언 연주법 교본을 쓰신 거네.
한 이천 권씩 해서.
육십 년대 머물러 있던 걸 지금 업그레이드해서 만 권이나 파.
어, 그러니까 한, 어, 한 만 권 정도 팔렸을 거예요.
오, 와우.
어, 그러니까 그거 했고, 이제 뮤직필드를 통해서 이제 많이 알려줬고, 그러니까 제가 아홉 가지 지금 책을 만들, 만들잖아요. 연주곡집.
연주곡집 아홉 가지를 냈습니까?
어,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예, 제일 많이 이제, 어, 만들었지.
아홉 권. 오, 연주곡집 제일 많이 낸. 그러니까 아코디언계에서는 제일 대박이신, 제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나는 잘 몰라도, 어, 그 전국에 뭐 저쪽 캐나다도 있고, 저기 뭐, 저기도 있고, 저 뭐죠, 뉴질랜드도 전화 와요.
예.
그 책 사겠다고.
예.
그 여기 완, 그러니까 이거 뮤직필드로 보다가 여기 온 김에 내 거 책을 사겠다고 전화 오는데, 전화 올 때마다 또, 아, 이거 내 자랑은 아닌데, 누구나 내가 목소리 듣고, 아이, 참 영광이라고.
음. 음.
그 선생님 직접 전화하게 막 그랬다고 하는데, 하여튼 좀 쑥스럽더라고요.
예. 아. 아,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 아코디언이 우리나라만 불모진 게 아니고 진짜 무슨 뭐 뉴질랜드, 캐나다, 뭐 미국도 아코디언 있는가?
<laughs> 음. 아니, 하, 있긴 있는데, 거기, 거기 나가 있는 한인들.
예, 그렇게 많지는 않은. 예,
한인들은 여기하고 감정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민 간 분들이니까.
예,
어, 이민 간 분들이니까.
예. 그러니까 아코디언의 거의 새로운 또 시대를 만드셨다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처음에 이천삼 년도 뭐 그때 아코디언 시작하실 때하고요, 지금 이십 년 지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네.
그 이십 년 전과 비교하면 지금 좀 바람이 불었나요? 아코디언이 좀 많이 하는 사람들 많아요?
많이 불었고, 선생님, 예, 선생님들도 많아졌고요. 선생님 많아졌고, 그러면 제가 책을 만들었는데, 제 책을 보고 <laughs> 엄청나게 파생이 됐어요, 책이.
예, 예. 와, 그거 보고 또 해가지고, 예, 예,
예, 다른 사람들이 이제 편찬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냥 제가 말씀드린 건 선구자다, 제가.
예, 선구자, 예.
제 책, 어, 그렇게 그 책을 만들고, 그리고 아코디언 붐을 일으키는 데는, 어, 분명히 제가 그 기여를 했다, 이렇게 말씀.
음, 음. 그러니까 북한에서 아코디언이 뜬 거는 그 옛날 소련에서 아코디언 많이 하니까 또 북한에서 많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러시아 문화가 북한으로 좀 많이 됐고, 그 군 문화도 많이 왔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아코디언 치면 막 춤추고 이런 게 일반화됐지 않습니까?
예.
소련이. 근데 북한에서 그런 게 일반화되니까 아코디언이 계속 살아있다가 한국은 뭐 그거 안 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렇게 돼서 지금 그냥 아코디언 그 기간에 아코디언 학생들도 많아졌고, 선생님들 하고 있어요.
예. 지금도 학원 하고 계시죠? 학원 원장이시, 종로에 아코디언 배우실 분들은 종로 가셔서 학원 찾아가시면 배워주시겠습니다.
종로, 저, 예, 종로에서. 예. 아, <laughs>
<laughs> 강, 강의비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적당하시겠.
어, 하여튼 그건 이제 개별적으로, 예, 그 절대로 저는, 어, 그 어르신들에 맞게 너무 이제 제가 한국에 와서 사랑도 많이 받고 그래도 이제, 어, 혜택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좀 돌려줘야 돼요.
<laughs> 예. 네. 음.
절대로 그 영리 쪽보다는 좀 그래도 배려하는 쪽으로 지금 좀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 저 그 한국에 와서 이십 년 지금 사셨는데 음악에서 돈이 좀 되던가요? 돈 좀 버셨나요, 이제?
아, 또 보, <laughs> 이게 열심히 노력하니까 이제 책, 책 인쇄도 좀 됐고요.
예. 만큼 벌었으면 그거 뭐 집 하나 사셨나요?
아, 책, 아, 그, 이제 그것도 이- 있지만은 그 책 인쇄도 됐고, 그다음에 이제 뮤직필도 거기 이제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됐고요.
예. 예.
그거하고 학생들 많이 가르치고 하는데 열심히 노력, 노력한 것만큼 벌게 되는데 그냥 지금은 그냥 저희 집사람하고도 열심히 지금 벌어서 전 저도 이제 아파트도 하나, 어, 마- 장만을 했고 또 이렇게 예, 됐습니다.
한국, 한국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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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노후 대책은 되셨다.
그리고 그래서 내가 어, 사랑도 많이 받고 그래도 이제 어, 남한 분들한테 이전 좀 지금도 계속 그런 마음이 있는데 좀 혼신해서 어, 계속 가야 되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예. 그래, 이십 년 동안 한국 와서 사셨으면 한국 와서 이 좋은 점 뭐 이런 거 좀 느끼신 건 이제 절절하게 느끼셨을까요? 막 한 몇 년 전에 오신 사람들은 잘 모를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숙성된 사람들 아닙니까? 저도 이십 년 동안 살다 보니까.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주 기자님보다는 못하지만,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는 제가 좀 자랑하고 싶은 거는 대한민국이 일단 잘 왔다.
예. 예.
자랑하는 일단 자유가 있고, 그러니까 여기는 노력한 것만큼 이제 그, 이제 그 열매를 이제 어, 대가가 있- 있고, 나는 운이 한 박자가 맞은 게, 어, 내 음악하고, 그다음에 이제 아코디언 음악과 책과 같이 이제 어, 할 수 있는 기회가 저한테는 오지 않았어요.
예. 예. 대가가 차려지는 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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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그게 한 박자가 맞은 거죠.
예.
근데 제가 아무리 아코디언 잘해도 편곡 기술이 없으면 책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다음에 또 뭐, 뭐 책을 아무리 만들어도 뭐 아코디언을 잘 연주 못하면 또 그것도 될 수가 없는 상태고. 그러니까 그걸 이제 북한에서 다 배우고 했지만은 어, 여기 와서 그냥 노력을 해서 어, 사람들한테 또, 또 줄 수가 있고, 여기 남한 분들이, 남한 분들이 또 내 음악을 좋아하고 내 책을 또 사랑해주고 애용해주고 또 선생님 뭐 교수님 또 하니까 어, 참 굉장히 제가 행복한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음. 거기다가 제일, 제일 큰 선물은 아마 누구라도 다 공감하실 건데 자식에게 새로운 세상을 안겨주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저는 어, 우리 그 아들은 지금 뭐 그래도 뭐 중요한 뭐 지금 자리 다 잡았는데 우리 딸내미는 또 뭐 정규직도 들어가고 했는데 자식들을 여기 와서 그래도 좋은 세상에서 살 수 있다는 게 가족이 있다는 게 다른 분들보다는 많이 좀 행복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가장 훌륭한. 그럼 저 유월 달인가요? 그때 그 김영남 음악회를 여, 여셔서 그때 제가 놀란 게 뭐 탈북민들 음악회 한다 그러면 또 탈북민들은 모여서 하는데 그 그 회장님한 탈북민은 그 딱 연주자들이 그때 <laughs> 쟁쟁한 뭐, 뭐, 뭐 외국 유학 갔다 온 사람들, 뭐 서울대 나온 사람들 이런 사람들 자기 이름을 딴 음악회를 여셨잖아요.
네. 예. 네. 네, 네, 네.
그 이십 년 만에 이런 정말 큰 성과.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꿈이 원래 그 작곡가였고 지휘자였고, 그게 원래 뭐 외국에 유학 가는 게 꿈이었는데 뭐 북한에서는 생각도 못 하는 거고.
예. 예. 예.
근데 어, 항상 그런 꿈을 꾸고 노력을 하니까 그게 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와서 어, 탈북민들이 겪은 그 무슨 그 겪, 지금까지 겪어오면서 고통이라든가, 그리고 여기 또 남한에 와서 그 정착해 가는 과정이라든가, 또 여기 과정을 통해서 남한의 발전상과, 그다음 또 여기가 어떤 좋은 그 나라라는 것도 알게 되잖아요.
예. 예. 예.
저희가 체험적으로 아니까 그건 곡으로 표현을 해야 되겠다.
예.
그러니까 아코디언 음악은 다른 분이 작곡한 걸 표현할 수가 있겠지만은 난 내 감정을 노래를 표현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작곡을 하게 됐죠.
음. 예.
어, 작곡을 해서 어, 거기 이제 탈북민들의 애안에 담은 작곡도 있고, 우리 대한민국을 노래한, 그러니까 아주 그 기상과 앞으로 우리 한민족이 희망은 대한민국이 있다 하는 그런 애국적인 노래도 또 작곡을 했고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작곡을 해서 여섯 곡을 해서 다른 곡들과 함께 해서 이제 음악회를 했는데, 저는
예. 음, 보-, 본인이 다 작곡한 노래를 가지고 음악회 만드신, 예.
작곡 다 했죠. 네, 음악회 했는데 우리 탈북민들끼리 이제 하면 또 좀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차라리 우리 남한 분들한테 해서 오케스트라 해서 차라리 그렇게 하면 더 멋, 멋지지 않겠나.
예. 예.
그 또, 또 수, 내 수준을 또 올리는 또 계기가 되고 해서, 어, 지휘자부터 시작, 지휘자는 이제 외국에서 다 이태리에서 공부하셨고, 그러니까 그, 거기 노래하신 분들은 서울대 졸업생, 그 다음에 또 외국에 이제 무슨 그, 저 뭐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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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오페, 오페라 주인공들 하던 분들로 해가지고 이 음악회를 했습니다.
음. 어, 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예.
아니, <laughs>
자, 이제 시간도 다 가고 해서 일단 그 음악인으로서의 그 북한에서 음악인으로 살고 한국에 와서도 음악인으로 사시고 또 자기 영역을 확실하게 개척하셔서 한국 아코디언의 어, 선구자가 되셨고, 유튜브랑 지금 구글에 김영남 아코디언 치면 많이 나오죠.
다 나오죠. 네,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그 연주 모습은 구글에서 이렇게 찾아보시면 선생님이 연주하시는 그런 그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 한번 보-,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야, 벌써 육 회나 <laughs> 연속으로 하셨는데 긴 시간 동안 정말, 어, 좋은 얘기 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예, 김영남 선생님의 이야기를 육 회 동안 들어주신 모든 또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